며칠 전 제 메일함에 이상한 제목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정미숙. 제목은 이렇습니다. 그들은 내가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서울 시내의 건물 두 채를 상속받고 연매출 수억 원에 달하는 온라인 유통사업체를 직접 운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남긴 건물 두 채, 그리고 제가 직접 키운 온라인 유통사업까지. 주변에선 늘 말했죠. 너는 평생 돈 걱정은 없겠다고요. 그런 저에게 돈을 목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서로 비슷한 조건의 사람들끼리 결혼해야 행복하다며 다가오는 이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전 돈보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진수 씨는 처음부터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수 씨, 나 돈이 많은 거 괜찮아? 혹시 부담스럽진 않아?
미숙아, 나는 너란 사람 그 자체가 좋아서 만나고 있는 거야. 너랑 웃는 게 제일 좋아. 돈은 나한텐 중요하지 않아.
그 따뜻함이 좋아서 저는 결국 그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가진 건 없어도 진심 하나로 제 곁에 있어 줄 거라 믿었죠. 결혼 후에도 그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를 내려주는 남편, 제가 야근하고 돌아오면 따뜻하게 목욕물을 받아두던 그 사람. 저는 정말 사람을 참 잘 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골에 홀로 계시던 어머님 걱정에 잠 못 이루는 진수 씨를 보게 되었습니다. 잠깐의 대화 끝에 진수 씨는 시골에 홀로 계시던 어머님을 저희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우리 어머니 혼자 계시는 거 맘에 걸려서 당분간 같이 살면 안 될까?
그럼요. 어머님도 이제 연세 있으시니까 저도 잘 모셔볼게요.
그렇게 시작된 셋의 삶. 어머님은 저를 참 예뻐해 주셨습니다. 처음엔 정말 딸처럼 대해 주셨어요. 생일엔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제 사업도 진심으로 응원해 주셨죠. 어느 날 거실을 지나던 저는 진수 씨가 창가 쪽에서 조용히 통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표정은 지금껏 본 적 없는 낯선 표정이었어요. 통화 후 창밖을 바라보던 그의 입가에 아주 잠깐 이상한 미소가 스쳤습니다. 저는 그때 그게 뭘 의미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였습니다. 몸이 조금씩 이상해졌습니다. 손끝이 저리고 갑자기 숨이 차오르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 느낌. 병원에 갔더니 희귀한 자가면역 질환이랍니다.
치료도 어렵고 완치도 장담할 수 없다고요.
완치 가능성은 낮습니다. 진행을 늦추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눈물이 쏟아졌고 옆에 있던 진수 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옆에 있을게. 언제나처럼.
그 말은 따뜻했지만 그의 시선은 이상하게 저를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살짝 돌린 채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설명할 수 없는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잠깐 혼자 전화를 걸던 그의 모습이 기억납니다. 그의 어깨는 살짝 처져 있었고 표정엔 안타까움이 아니라 계산하는 듯한 차가움이 잠깐 스쳤습니다. 하루는 제 핸드폰으로 등기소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완료. 무슨 말인가 싶어 내용을 확인했더니 제 명의의 집이 어느새 진수 씨 앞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사업체 명의도 모르게 변경돼 있었고 제 계좌에는 잔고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전 단 한 번도 위임장을 써준 적이 없는데 그날 밤 진수 씨가 거실에서 낮은 목소리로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받는 쪽은 익숙한 듯한 말투로 반응했죠. 조금씩 들리는 통화 내용을 듣고 부동산 쪽 인물이란 걸 알게 되었죠. 그들의 대화를 문틈 너머로 듣고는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응, 건물이랑 사업권도 다 끝났어. 남은 건 요양원 하나뿐이야. 이제 그쪽만 보내면 깔끔하게 정리되는 거지.
그제서야 모든 게 선명해졌습니다. 제가 아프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진수 씨와 시어머니는 제 재산을 어떻게든 옮기려 했습니다. 한 번도 교체된 적 없이 제 옆을 지켜주던 간병인의 안타깝게 저를 바라보던 눈빛도 이제 이해가 되었죠. 저는 침대 옆 탁자에 놓인 녹음기를 통해 제가 지쳐 잠들어 있을 때 이루어진 그들의 대화 역시 모두 담았습니다.
며느리 이제 숨만 붙어 있네. 오래 못 가. 우리 진수 잘 살아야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재산 정리부터 한 거잖아요. 이제 요양원 넣고 정리하면 끝나요.
그 순간 다짐했습니다. 내가 아직 숨이 붙어 있는 한 이대로 끝내지 않겠다고. 그날 이후 저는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몸은 점점 더 쇠약해졌지만 정신만큼은 또렷했거든요. 간병인에게 조심스레 부탁해 매일같이 대화를 녹음해달라고 했고 사업체 변호사였던 친구에게 연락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제게 남은 마지막 재산, 외부에 잘 알려지지 않은 건물 지분 일부와 해외 계좌까지 모두 법적으로 보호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명의 재산의 이동 경로, 법적 위임장의 위조 여부, 남편 명의로 새로 개설된 계좌들까지 하나씩 추적했습니다.
사모님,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 이 부분 다시 설명해 주시겠어요?
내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이 파일들을 꼭 변호사한테 넘겨줘요. 절대 진수 씨나 어머니에겐 보여주지 말고.
진수 씨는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제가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사실을요.
미숙아, 나 할 말이 있어. 우리 이혼하자. 내 건강도 그렇고 나도 이제 삶을 새로 시작하고 싶어.
저는 말없이 서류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조용히 끄덕였죠.
그래요. 그렇게 해요. 당신 말대로 정리하는 게 좋겠네요.
그는 예상치 못한 제 반응에 잠깐 당황한 눈치였지만 이내 안도한 듯 웃으며 방을 나갔습니다. 그 눈빛을 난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그날 밤 저는 변호사에게 마지막 고소장 초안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어요. 며칠 후 진수 씨 앞으로 날아든 등기우편. 그 안에는 제 변호사가 보낸 민형사 고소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부동산 사기 명의도용, 위조 사문서 행사, 재산 탈취 혐의까지. 시어머니는 집 앞에서 경찰의 출두 요구서를 받고 깜짝 놀라 손에 들고 있던 지팡이를 떨어뜨릴 뻔했고 진수 씨는 그제야 제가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이게 뭐야, 미숙이가 이런 걸 준비했다고? 그럴 리 없어.
그리고 마지막 한 방. 진수 씨가 이혼 전 새로운 여자와 고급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던 모습, 함께 호텔을 드나들던 모습, 그리고 제가 녹음해둔 수많은 증거 파일들과 간병인의 증언은 경찰 수사에 그대로 제출됐습니다.
지금까지 모은 자료만으로도 충분히 기소 가능합니다.
시어머니와 진수 씨 둘 다 처벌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그들은 결국 구속됐습니다. 구치소 접견실. 그곳에서 저는 다시 진수 씨를 만났습니다. 그의 눈은 충혈돼 있었고 처음 보는 사람처럼 낯설었습니다.
왜 그랬어?
나는 당신이 내 곁에 있어주길 바랐어요. 따뜻했던 모습 그대로. 그런데 당신은 내가 약해졌을 때 제일 먼저 나를 밀어냈어요.
너무 오래 아팠잖아. 사람은 약하다고.
맞아요. 그래서 난 죽기 전에 진실은 남겨야겠다고 생각했죠. 당신 같은 사람도 반드시 벌을 받는 세상이 되길.
그날 이후 전 그 사람을 다시 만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도 공모죄로 함께 재판에 넘겨졌고 법정에서 두 사람 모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금 저는 작은 바닷가 마을의 요양원에서 지냅니다. 병은 더 깊어졌고 하루하루 몸은 여전히 아프지만 마음만은 한결 가볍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부서지는 오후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잘못 봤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걸 끝까지 모르고 사는 게 더 비극이죠. 이 편지를 쓰는 지금도 몸은 많이 아프고 가끔 눈조차 제대로 뜰 수 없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요, 억울함을 꾹 참고 살아가는 누군가에겐 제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모든 걸 믿어선 안 된다는 걸. 저는 조금 늦게 알았네요. 부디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끝까지 사랑받기를 바랍니다.